내 어깨 위에는 언제나 곰 3마리가 올라타서 놀고 있습니다. 가뿐한 상태의 몸은 기억나지도 않고 무거운 어깨가 처음부터 내 어깨인 것처럼 알고 살았으니까요. 몸이 이 상태가 될 때까지는 얼마나 많은 신호를 보냈겠습니까? 너 이러다가 죽는다? 너 이러다가 죽는다? 너 이러다가 죽는다? 라고 그렇게 많은 신호를 보냈지만 무시하고 살았습니다. 이제는 제 몸도 한계가 왔나 봐요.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등 마사지를 좀 받아서 피곤을 풀어볼까 하고 마사지 샵에 갔습니다. 관리사 사모님이 내 등에 손을 닿는 순간 여태까지 아픈 것은 아픈 것도 아니야. 너무 많이 아픈 거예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내가 힘을 줄 수 있는 부분은 모든 힘을 동원해서 참고 참아도 입에서는 진짜 아프다는 비명소리가 아, 아, 아 계속 흘러나왔어요. 등에는 시퍼렇게 피멍이 이렇게 올라오고, 이건 꼭 영화에 나오는 그 매맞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으로 저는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마치고 나니까 움직일 때마다 너무 아파서 말이 막 저절로 아프다는 소리만 계속 나오는 거야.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그런데 하필이면 그때 우리 친정 오빠가 전화가 온 거예요. 여보세요, 이렇게 전화를 받아야 되는데 전화기를 들면서 아이고 아파라. 먼저 입에서 이렇게 나와서 오빠가 어디가 아프냐고. 아, 오빠 별일 아니야. 나 지금 사실은 하면서 보내준 사진 한 장이 우리 집을 발칵 뒤집어 놓아 버렸습니다. 우리 오빠 아니랄까봐 성격은 어떻게 그리 급한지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남편에게 전화해서 내가 사람을 잘못 보고 살았느냐, 어떤 사람이 요즘에 마누라를 이렇게 때리고 사느냐, 내 동생이 무슨 잘못을 했냐, 이렇게 다짜고짜 막 따지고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런데 가만히 당하고 있던 남편은 억울할 거 아니에요. 도대체 왜 그러냐고. 형님 도대체 내인데 전화 와서 왜 이러냐고. 앉아 되려 또 소리를 지르고 웃으면서 아니라고 했다가 왜 그러냐고 화를 냈다가 뭐 집안이 엉망진창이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난 뒤에 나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무슨 일이기네 형님이 이렇게 난리를 떠느냐고 혼자 되려 나에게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사실은 오늘 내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관리실에 가서 등 관리를 좀 받았는데 등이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된 사진을 아까 아프다는 말에 오빠가 걱정하길래 아, 마사지 받아서 이 등이 이렇게 돼서 아프다는 뜻으로 사진을 보냈는데 오빠가 당신인데 내가 맞았는 줄 알았나 봐요. 그래도 그렇지 형님은 내가 사람을 때리는 사람이가 여태까지 알면서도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와, 진짜 형님 섭섭하다. 그나저나 그건 다음에 얘기하고, 이거 무슨 몸, 이 몸이 왜 이래 됐노? 어디서 받을 끼네 이렇게 사람을 잡아놨는데. 이렇게 심해서 뭐 아팠을 텐데 중간에 니는 그만둬야지 그냥 있었나? 미련스럽기는 사람이 참 미련스럽다. 내가 미련스러우니까 당신하고 여태까지 살았지. 내가 영악했으면 당신하고 안 살았지. 말이라도 못하면 내가 밉진 않아지. 거기서 그 말이 왜 나오노? 그리고는 관리실에 전화해서 따진다고 또 난리를 지기면서 숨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러다가 한참 있다가는 이제 성질이 좀 죽었는지, 아이고 이 사람아, 이렇게 미련스럽게 왜 살았노? 이렇게 남의 얘기하듯이 하니까 내가 미련스럽게 살고 싶어서 살았나? 나도 이렇게 안 살고 싶어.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참 기가 차다듯이 남편은 그러고 밖에 나갔습니다. 그리고는 오빠인데 다시 전화를 해서 사실은 이렇게 해서 마사지를 받다가 저 몸이 저렇게 됐다. 그렇게 웃다가 변명하다가 그러면 또 오빠는 평소에 우리 동생을 고생을 시켰나 보다. 그러니까 등이 더럽게 됐을 거 아니냐고. 또 오빠는 난리를 지기고 그 모습이 옆에서 보니까 너무 우스운 거예요. 그리고 남편이 그렇게 당하고 있는 게 고소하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한마디 했죠. 전화기 옆으로 돌려라고. 오빠야, 김서방이 평소에도 이렇게 나를 두들겨 팬데 내가 이렇게 많이 맞고 산다 아이가. 이 말에 우리 딸은 넘어갑니다. <laughs> 엄마, 그런 거짓말 하면 안 돼요. 아빠는 세상 사람들 모두 때릴 수 있는 힘이 있어도 절대 엄마는 안 때리잖아. 우리 엄마 너무 웃긴다면서 딸아이는 뜨거운 수건을 갖고 와서 나를 마사지를 해줍니다. 비록 고생을 해서 시퍼런 몸이지만 이렇게 웃고 지나갈 수 있고 내 편인 아직 친정 오빠가 있다는 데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우리 대부분 여자들이 내 몸이 아프고 내가 힘들고 그러면 남편 탓을 많이 하고 살잖아요. 오늘 저도 그랬습니다. 남편이 나를 때려서 이렇게 만들지는 않았는데 난 왜 남편에게 맞은 것처럼 아픈지 모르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건 남편은 조금은 알겠죠? 남편에게 당장 오라는 오빠도 있는데 나 지금 부산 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일찍 들어가서 자라고 합니다. 난 나처럼 이렇게 덩이 피멍이들로 이렇게 열심히 일한 사람들인데 꼭 말해주고 싶어요. 미련스럽게 참지 말고 내 몸은 내 스스로 관리해야 된다고요. 아파 보니까 정말 서럽더라고요. 우리 많은 여자분들은 마사지 샵에 가면은 등 마사지보다 얼굴 마사지를 훨씬 더 많이 받고 옵니다. 얼굴이 예뻐져야 하니까요. 그렇지만 오늘은 전 등 마사지를 받고 왔습니다. 등 마사지가 왜 필요한 건지 잠시만 말해 볼게요. 잘못된 생활 패턴과 올바르지 못한 자세 습관으로 인해서 우리 등은 쉽게 경직되고 근육이 뭉치는 경험을 우리는 많이 경험을 했을 겁니다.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 때는 뭉친 근육을 마사지로 풀어주게 되면은 혈액순환을 개선해주고 통증을 완화시키는데 효능을 나타낸답니다. 꾸준하게 등 관리를 받게 되면 뇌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해주어 심리적인 안정감과 잘못된 체형을 올바르게 잡아줄 뿐 아니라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해 만성 피로와 일상생활 속에서 받은 스트레스로 인해 쉽게 경직되어 있던 어깨와 경추 부위의 근육을 유연하게 만들어주어 문제성 피부 관리에도 큰 도움을 주고 심신을 안정시켜 준다고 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 목과 어깨 그리고 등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 있다면 얼굴이 커지게 되고 턱선이 늘어져 커 보이게 되는 경우가 생기며 등과 어깨에 뭉친 피로가 지속적일 경우에는 피부가 칙칙해 보이기도 합니다. 승모근과 기립근을 이완시켜 몸의 경락을 풀어주게 되어서 체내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어 신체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 또한 두통과 눈의 통증 완화, 생리통, 중추신경 이완, 체지방 분해, 두터운 목살 개선 등 여러가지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며 뭉친 근육의 경직을 풀어 부드럽게 이완시켜주면 물론 활동 능력까지 강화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꼭 관리실에 가시지 않아도 집에서 큰 타월을 깔아놓고 누운 뒤 오일을 등에 듬뿍 발라서 손으로 쓱쓱 문질러도 효과가 있습니다. 많이 피곤할 때 거실에서 부부가 서로에게 간단하게라도 하신다면 하루 피곤은 물론 사랑은 덤으로 가져가실 수 있답니다. 감사합니다.